대한민국 경제 시한폭탄 터지기 직전, 이혜훈의 섬뜩한 경고. 여러분, 혹시 회색 코뿔소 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검은 백조, black swan은 들어봤어도 코뿔소는 처음 듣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대한민국 경제의 컨트롤 타워가 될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이혜훈 전 의원이 첫 출근길부터 이 단어를 꺼냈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회색 코뿔소 상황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냥 어렵다고 엄살 피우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말 속엔 우리는 다 알고 있으면서도 설마 설마 하다가 다 죽게 생겼다는 아주 섬뜩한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투데이 뉴스픽, 이혜훈 후보자가 던진 충격적인 경제 진단, 그리고 그녀가 제시한 유일한 생존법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퍼펙트 스톰과 회색 코뿔소의 공포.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서울 중구 예금보험공사, 이혜훈 후보자가 청문회 준비 사무실로 첫 출근을 했습니다. 보통 장관 후보자들 첫 출근길엔 열심히 하겠다, 잘 살피겠다 이런 원론적인 이야기 하잖아요. 그런데 이 후보자는 달랐습니다. 대뜸 퍼펙트 스톰과 회색 코뿔소를 언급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퍼펙트 스톰, 장기적으로는 회색 코뿔소. 먼저 퍼펙트 스톰, 이건 단기적인 상황입니다. 고물가, 고환율. 우리 지금 장바구니 물가 보면 숨이 턱턱 막히죠. 이게 겹치고 겹쳐서 초대형 태풍이 됐다는 겁니다. 이건 지금 당장 우리 피부에 와닿는 고통이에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바로 회색 코뿔소입니다. Black swan은 도저히 예상할 수 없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망하는 거라면 회색 코뿔소는 다릅니다. 저기 멀리서 거대한 코뿔소가 달려오는 게 보여요. 땅이 울려요. 또 온다, 온다. 위험한데? 아, 다들 알아요. 그런데 설마 나를 들이받겠어 하고 무시하다가 결국 치명상을 입는 상황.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겁니다. 이 후보자는 말합니다. 우린 이미 경고를 수없이 들었다. 그런데 무시하고 방관했다. 그래서 더 치명적이다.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애써 외면했던 그 위기, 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말하는 걸까요? 대한민국을 노리는 다섯 마리의 코뿔소. 이혜훈 후보자는 우리 경제를 들이받으러 달려오는 코뿔소가 한 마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무려 다섯 마리입니다. 첫째, 인구 위기. 이건 말 안 해도 아시죠? 애는 안 낳고 일할 사람은 사라집니다. 경제가 돌아갈 엔진 자체가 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기후 위기. 날씨 좀 더운 게 어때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과 한 알에 일만 원 하던 거 기억나시죠? 기후가 망가지면 물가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셋째, 극심한 양극화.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벼랑 끝으로 몰립니다. 사회가 쪼개지면 경제 정책이 먹히질 않습니다. 넷째, 산업기술 대격변. 에이아이, 로봇. 세상은 미친 듯이 변하는데 우리 기업들이 여기서 도태되면 반도체 하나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이건 사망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다섯째, 지방 소멸. 서울만 남고 나머지는 다 빈집이 되는 나라. 국토의 절반을 버리고 경제 성장을 논할 수 있을까요? 이 다섯 가지, 솔직히 우리 뉴스에서 맨날 듣던 얘기죠. 그래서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맨날 듣던 얘기니까 이번에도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그 안일함. 이혜훈 후보자는 바로 그 안일함이 진짜 위기라고 꼬집은 겁니다. 해법은 과감한 투자. 이혜훈의 승부수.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 죽으라는 걸까요? 여기서 이혜훈 후보자의 반전 카드가 나옵니다. 보통 보수적인 경제 관료들은 허리띠 졸라매자, 아끼자라고 하죠. 그런데 이 후보자의 해법은 의외로 공격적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삭감, 성장은 과감히 투자. 돈을 안 쓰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쓸데없이 줄줄 새는 세금, 눈먼 돈은 악착같이 찾아내서 없애겠다. 가, 지, 만. 민생을 살리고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성장 동력에는 돈을 아끼지 않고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이걸 전략적 선순환이라고 표현했는데요. 단순히 돈을 나누어 주는 게 아니라 이 돈이 씨앗이 되어서 나중에 더 큰 열매로 돌아오게 만들겠다는 거죠. 특히 기획예산처의 운영 방식도 확 뜯어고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때그때 급한 불 끄려고 예산 던져주는 땜질식 처방 이제 안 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는 전략기획의 컨트롤 타워가 되겠다. 이 말은 곧 기획예산처가 단순히 돈주머니 쥐고 있는 곳이 아니라 국가의 큰 그림을 그리는 두뇌 역할을 하겠다는 포부로 들립니다. 침묵의 의미, 그리고 이재명 정부와의 궁합. 그런데 여러분, 오늘 출근길에서 아주 묘한 장면이 하나 포착됐습니다. 기자들이 물었어요. 현 정부 이재명 정부의 확장 재정 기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게 제일 민감한 질문이거든요. 돈을 풀자는 정부와 재정 건전성을 중시하는 기획예산처 장관 이혜훈 후보자, 뭐라고 했을까요? 침묵! 말을 아꼈습니다. 이 침묵, 정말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지금 당장 정부와 각을 세우지는 않겠지만 청문회장에서는 본인의 소신을 확실히 밝히겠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정부 기조에 맞춰 유연하게 가겠다는 걸까요? 확실한 건 그녀가 진단한 회색 코뿔소를 막으려면 기존과는 확연히 다른 방식이 예산 운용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재명 정부와의 밀담, 앞으로 정말 볼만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한국 경제를 향해 달려오는 회색 코뿔소, 이혜훈 후보자는 경고음을 울렸습니다. 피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과감한 투자로 코뿔소의 방향을 틀어버릴 수 있을지, 아니면 우리가 알면서도 바치게 될지, 이제 그녀의 손끝 그리고 예산 편성에 달렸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정부가 돈을 더 풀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이혜훈 후보자 말대로 불필요한 지출을 꽉 조여야 한다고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 남겨주십시오. 저는 내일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